열왕기하 십구 장은 위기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한 히스기야의 믿음과 그 이후 찾아온 교만의 그림자를 함께 보여줍니다. 앗수르의 침략으로 유다는 국가적 존망의 위기에 처하지만 히스기야는 사람이나 군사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는 선지자 이사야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자신도 성전에 올라가 무릎 꿇고 간구합니다. 그의 기도는 단순한 생존 요청이 아니라 천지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유다를 구원해 달라는 간절한 호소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으시고 앗수르가 반드시 물러갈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실제로 앗수르는 하나님의 개입으로 퇴각하게 됩니다. 이 무렵 히스기야는 중병에 걸려 죽음의 문턱에 서게 되지만 눈물로 기도하자 하나님은 그의 생명을 십오 년 더 연장하시고 해시계의 그림자가 뒤로 물러가는 이적을 표징으로 보여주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분명한지를 나타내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히스기야는 바벨론 사절단이 찾아오자 하나님의 은총을 증거하기보다 유다의 부와 군사력을 자랑합니다. 이는 하나님보다 자신의 힘을 더 신뢰한 교만의 표현이었습니다. 이에 이사야는 그를 책망하며 장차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할 것을 예언합니다. 히스기야의 이야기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라도 끝까지 겸손하지 않으면 또 다른 심판의 씨앗을 남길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